많이들 구매해 주시고 계시는 요 에이프런 스커트. 에이프런이라고 이름 지었지만 스커트라고 불러주세요. <laughs> 요거 또 리본 묶을 땐 뒤로 묶으셔도 되는데 저는 요렇게 리본도 디자인처럼 앞으로 묶어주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보이게 뭔가 다른 옷이 된 느낌이 나죠. 또 앞치마로 사용하실 때 요렇게 입으셔도 돼요. 근데 좀 옷 같은 느낌으로 또 레이어링을 하고 싶다. 그리고 여기 라인이 포인트라서 여기가 일자로 이렇게 내려오는 게 아니라 살짝 깎았죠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이 라인도 예쁘죠. 그래서 이렇게 입는 스커트랍니다. 색깔이 테라코타라고 지었죠. 요 색감 되게 오묘하고 예쁩니다. 망설이시다가 두 개 구매하신 분들 지금 계세요. 올리브 컬러 정말 예뻐서 그거 집으셨다가 요것도 예쁘네요 하고 요것도 어떤 원피스에든 같이 레이어링을 해주시면 다른 느낌의 룩으로 변신을 해주죠. 계속 디자인할 때 고민을 계속해요. 다른 옷들하고 저희 저번 시즌, 전전 시즌하고도 같이 어울릴 옷들을 계속 만들어야 되니까, 그래야 이제 또 활용해서 입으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디자인하고 있습니다. 일단 요거까지의 설명이 끝난 것 같아요. 저는 올리브 컬러. 올리브 컬러랑 테라코타 컬러. 올리브 컬러 바지에 어떤가요? 바지에는 좀
그냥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아요.
편하게 입기는 괜찮은 것 같나요?
네. 약간 캐주얼해 보이기도 하고.
일단 한번 해볼게요. 근데 가지고 계시는 청바지 같은 데도 레이어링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꼭 린넨이 아니어도 저희 옷은 여기저기 매치를 같이 가지고 계시는 옷과 매치하는 게 제일 좋죠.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요 티도 마찬가지고 여기에 저희 거 그 버튼 팬츠 입어도 되고.